자, 기초력 강화 문제 3쪽에 있는 거 풀어보도록 하죠. 1번 문제를 보면은 평균을 구하여라 라고 되어 있어요. 그 평균을 구하면 되겠죠. 자, 평균 어떻게 구하죠? 우리가 알고 있는 평균은 이제 다 더한 다음에 나누기 하면 되는 거죠. 근데 얘는 지금 점수가 딱 정해져 있는 점수가 아니고 뭐 이상, 뭐 미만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중간에 있는 값들을 대표값으로 해서 구해야 돼요. 그러니까 10하고 12 사이면은 11, 여기는 13. 이게 중간에 있는 수를 써줘요. 그러니까 이 사이에 있는 애를 대충 그냥 내 마음대로 가운데 있는 19점이라 치겠다 이거예요. 그러면 19점인 애가 두 명이 있으니까 19점이 두 명이 있으니까 몇 점이 되죠? 38점. 17점이 3개가 있으니까 그러면 51점. 여기 15점도 3개가 있으니까 45점. 그리고 13점도 1개, 13. 그러니까 또 1개. 그럼 11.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점수가. 그럼 점수를 이거를 다 더해요. 다 이렇게 쭈르륵 다 더했더니 158이 되겠죠. 그럼 점수에 이제 합계가 나왔으니까 나눠야 될 거 아니에요. 10명이라고 했으니. 그럼 158을 10으로 나눴으니까 15.8. 그럼 이 학생들의 점수는 15.8이라는 거죠. 대충 이 사이에 여기에 평균인 애들이겠네요. 그죠? 자, 평균이 15.8이었고 2번 해봅시다. 여기 보면은 1학년에 A반하고 B반을 수학 성적을 했는데 두 반 전체 평균을 구하래요. 여기 보니까 A반은 학생이 20명, B반은 30명이 있죠. 평균이 75점이라고 했으니까 여기 왜 명이라고 써 있을까요? 그쵸? 이거 점이라고 써야겠죠? 75명은 이상하니까 75점이래요. 20명이 75점이니까 그러면은 곱하면은 몇 점인가요? 1500점인가요? 1500이고 그 다음에 이제 30명에 해당하는 점수들이 평균 60점이니까 다 같이 그냥 60점이라 치고 30명이니까 60 곱하기 30 해서 1800. 그럼 여기 1500이랑 1800이랑 더하면은 3300이 되겠죠. 그럼 모든 학생의 점수가 다 더했더니 3300이 됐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평균을 구해야 되니까 3300에서 학생 수인 50명을 이게 뭘까요? 3300점에서 50으로 나눠줬으니까 그러면은 나는 이걸 어떻게 하냐면은 곱하기 2를 해서 100을 한 다음에 여기 6600 해서 샥샥 샥샥 이렇게 약분을 해가지고 0을 지워버려서 66점. 평균이 66점이구나 하고 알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도수분포표에서 평균 6.3점일 때 A 빼기 B의 값을 구하여라. 여기 보니까 사람이 2, 3, 5, 8명 있고 여기만 몇 명인지 모른대요. 근데 여기 있는 사람을 싹 다 더했더니 몇 명이래요? 20명이래요. 그럼 B는 어떻게 구할까요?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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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다 더한 거를 20에서 빼주면 되겠죠. 그러면 B는 몇이 나오나요? 이게 5, 이렇게 하면 10, 이렇게 하면 18, 그럼 여기 B가 2겠죠. 2여야 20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보니까 이제 안 쓴 게 우리가 평균 6.3인 건 안 썼거든요. 평균을 구하려면 점수랑 몇 명인지 이거 이렇게 다 곱해야 되잖아요. 곱한 다음에 다 더한 거를 20으로 나눴다는 얘기죠. 그랬더니 6.3이 됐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인원수로 나눴고 이거 2, 2는 4, 4, 3, 12, 6, 5, 30, 7, 8에 56 더하기 AB. AB이긴 한데 B가 2라고 했으니까 2의 2라고 쓰면 되겠네요. 그죠? 2, 2의 2 더하기 2의 2를 했더니 6.3이 나왔대요. 그렇군요. 6.3이 나왔군요. 그러면 여기 4 더하기 12 더하기 30 더하기 56까지 다 하면은 몇일까요? 다 했더니 제가 계산했어요. 102 더하기 2의 2가 됐대요. 102 더하기 2의 2. 그러면은 여기 좀 걸리적거리니까 지우고 시작합시다. 그러면 2A가 몇이어야 될까요? 2A가 6.3이 되려면은 20분에 126이 돼야 되는 거잖아요. 그럼 얘가 24가 돼야 되는 거잖아요. 102 더하기 24를 해야 126이니까 24가 2A니까 A는 12라는 얘기죠. 되게 뜬금없이 2점, 4점, 6점, 7점, 12점 이렇게 가네요. 그래서 어쨌든 A하고 그리고 B가 2인 것까지 구했으니까 A 빼기 B를 하라고 해서 12 빼기 2 해서 10, 답은 10이네요. 이렇게 구했고, 그 다음에 이제 중앙값. 중앙값은 가운데 있는 값이거든요. 작은 순서대로 배열을 했을 때에 가운데 있는 값을 쓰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통 78, 그 다음에는 82, 그 다음엔 85, 그 다음엔 91, 그 다음엔 96 해서 가운데 있는 애 85. 그래서 얘가 중앙값이네 해요. 얘가 중앙값인 건 맞아요. 이게 답인 건데, 근데 이걸 언제 이렇게 순서대로 다 쓰고 있습니까? 그죠? 그래서 나는 이렇게 안 해요. 이렇게 안 하고 가장 쉬운 방법은 일단 가장 큰 거랑 가장 작은 거를 빼버리는 거야. 일단 두 개씩 짝지어서 가장 작은 거, 가장 큰 거 버려. 그 다음에 작은 거, 그 다음에 작은 거, 그 다음에 큰 거 버려. 그럼 남는 애가 중앙값이 된다 이 얘기죠. 그래서 답은 85입니다. 그 다음 5번. 평균, 중앙값, 최빈값 이거 다 구하래요. 평균은 여러분들이 구할 수 있어요. 이거 그냥 다 더한 다음에 나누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다 더해서 나누면 평균이 7인 거는 나와요. 이건 뭐 안 알려줘도 다 알고, 그 다음에 최빈값이 뭐냐면 최빈값은 많이 나오는 값이거든요. 뭐가 많이 나왔냐? 9 한 번, 8 한 번, 7 두 번, 5 세 번, 10 한 번. 제일 많이 나온 거 뭐죠? 5죠. 그래서 최빈값은 5예요. 자, 중앙값은 아까 조금 전에 어떻게 설명하는지 했죠. 어떻게 푸는 건지. 가장 작은 거랑 가장 큰 거를 먼저 지우라고 했어요. 5가 작고 큰 거 10이 작고 이렇게 세트로 하나씩 지웁니다. 그 다음에 5가 작고 그 다음에 9가 작고 얘도 지웠고요. 자, 그 다음에 5가 작고 그 다음에 8이 작고 지웠어요. 그 남는 거 보니까 남는 게 두 개가 남죠. 두 개. 7하고 7 똑같네요. 그러면은 이 남은 두 수의 중간에 있는 값이 중앙값인데 뭐 둘 다 똑같으니까 7, 7 사이에 있는 수는 뭐겠어요? 7이죠. 그래서 중앙값은 7. 이렇게 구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중앙값을 구하여라 라고 했으니까 아까 알려준 방법대로 하면 되는데, 얘는 다행히도 순서대로 적혀 있어요. 그래도 해봅시다. 작은 거, 큰 거, 작은 거, 큰 거, 작은 거, 큰 거, 작은 거, 큰 거. 남는 거는 6. 이게 바로 답이 됩니다. 그 다음 7번 중앙값을 또 구하래요. 중앙값. 자, 제일 작은 거 5, 가장 큰 거. 제일 작은 거 5, 가장 큰 거. 제일 작은 거 7, 가장 큰 거. 두 개가 남았어요. 근데 이번에는 두 수가 서로 다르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죠? 가운데 수를 얘기한다고 했죠? 그러면 가운데 수를 어떻게 구하느냐? 9하고 11을 이렇게 더해요. 그러면 나눠요. 그러면은 2분의 20. 샥샥 지어지면 10. 이렇게 되죠. 그래서 중앙값은 10. 이렇게 구하는 거예요. 만약에 두 수가 다르면은 이렇게 더한 다음에 나누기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아까 보셨지만 둘이 똑같으면은 그냥 이 7을 써주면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8번. 자유투 성공 횟수나 최빈값을 구하여라. 최빈값은 뭐다? 자주 나오는 거, 많이 나오는 거가 답이에요. 3은 한 번 있네요.
3은 한 번, 4도 한 번, 5는 두 번, 6은 한 번, 8은 이렇게 두 번 나오죠. 근데 9가 지금 총 3번 나와요. 그래서 9가 3개면은 제일 많죠. 그래서 여기는 최빈값 제일 많이 나온 수는 9가 되는 거죠. 자유2 성공했으니까 9회 이렇게 써도 되겠네요. 자, 다음 자료의 최빈값을 구하여라. 최빈값 많이 나오는 값이라고 했어요. 15가 2번, 10은 1번, 18도 1번, 17도 1번, 16도 1번. 나머지가 되게 많이 나오네요. 12가 <laughs> 3개죠. 그래서 최빈값은 뭐다? 12. 요렇게 구할 수 있답니다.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평균, 중앙값, 최빈값 요거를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야 돼요. 여기 문제에서 조금 까다로웠던 게 요거 3번 요런 거 잘 못하죠. 까다롭고 그래서 시험 문제도 많이 나와요. 그리고 요렇게 A하고 B반하고 수학 성적 평균 비교하는 거 요런 것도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 다음에는 뭐 여러분들이 웬만하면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잘 열심히 연습을 해보세요.